안녕하세요, 페가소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덱은 프릭스 룬테라 디스코드에서 접수를 받아 사용해본 헬리아의 창고 나서스 덱, 일명 헬창 덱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어떤 덱일지 많이 궁금하시죠? 바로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살펴보시죠. 자, 그림자 군도 지역과 슈리마 지역을 조합한 일명 헬창 나서스 덱입니다. 22,900파편으로 만들 수 있는 쉬운 난이도의 템포 덱이고요. 핵심 카드는 챔피언 카드 나서스와 이 나서스를 재차 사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활사, 그리고 이 덱의 핵심 중에 핵심 헬리아의 창고, 이렇게 3장의 카드를 선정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랭크 게임 돌려보시면은 아, 이 덱이구나 라고 기억하실 정도로 최근 정말 많은 사용률을 보여주면서 어제자 기준입니다. 5월 8일 기준으로는 전체 픽률에서 무려 1등을 달성한 덱이기도 한데요. 메커니즘 자체가 굉장히 쉽게 굴러가는 덱이고, 그리고 헬리아의 창고를 서치할 수 있는 예언이라는 키워드를 또 적극적으로 기용하는 덱인 만큼 우리 초심자 여러분들이 특별히 뭐 다른 덱이랑 혹은 뭐 우리 아군의 콤보 같은 것들을 고민하지 않더라도 쉽게 마스터할 수 있는 덱이기도 합니다. 보다 뉴비 친화적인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가격도 저렴하고 난이도도 쉽고, 그리고 덱 파워도 좋고, 최근 메타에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덱. 그래서 우리 초심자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고자 제가 이제 먼저 준비했던 덱은 아니었었는데 개인 방송을 진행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주셔가지고 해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자, 운영 방법 살펴보시죠. 자, 멀리건 방법과 운영 방법 짚어드리겠습니다. 대어그로전을 상대할 때는 저는 이제 조금 유리하다고 느꼈습니다. 완전 유리까지는 아닌데요. 조금 유리합니다. 일단 상단 라인에 나열되어 있는 이 7장의 카드만 보더라도 대어그로전 상대로 충분히 버텨내면서 중후반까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보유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그림자 군도 지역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침묵 등, 증오의 가시, 영혼수확 등 갖가지 제압 주문으로 상대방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라 한다면은 어그로 덱 중에서는 역시나 트리스타나 덱, 그리고 뭐 녹서스 기반으로 하는 징크스 3이라 이런 덱들이 있겠죠. 이런 덱들 상대로 결코 밀리지 않고 필드 싸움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미드레인지 덱과 게임을 할 때는 조금 유리합니다. 마찬가지로 어그로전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때는 정말 헬리아의 창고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창고가 없는 상태에서의 상성을 논하라 라고 한다면 그건 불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창고만 보유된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1코스트든 뭐 3코스트든 어떤 유닛을 배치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자동으로 라운드마다 헬리아의 창고가 그 유닛을 더 큰 유닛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순환해서 앞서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컨트롤 덱과 게임을 할 때는 비슷하거나 조금 불리한데요. 일단 불리한 요소만 짚자고 한다면은 아군 나서스와 그 다음에 일부 유닛들이 헬리아의 창고에 순환을 돌기 전에 명소가 파괴되거나 아니면 복수나 뭐 뜨거운 붕괴 같은 제압 주문을 당하면서 필드 순환이 끊길 수 있습니다. 그 여지가 있고 실제로 끊겼을 때는 뭔가 다른 것을 세팅하면서 가기에는 상대방이 이미 먼저 구축해 놓은 필드가 압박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성의 불리함 충분히 고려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구간에 맞게끔 이 덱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부계정을 키우고 있는데 이 부계정에 역시나 이제 저렴한 파편 덕분에 바로 만들 수가 있었고요. 역시 뭐 다이아 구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편했습니다. 마스터 구간에서도 제가 정말 잘 쓰는 덱이니까 믿고 쓰시면 어떨까 권장드립니다. 자, 오늘 시연 영상 두 경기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GG. 막판 가겠습니다. 한국 트위치 아서님. 요거 상성 어떤지 나는 몰라요. 얘랑은 안 해봤어. 대마 일라오이 덱이랑은 안 해봤고 또 한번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가시 필요합니다. 이걸로 상대 촉수 끊어야 되니까. 영혼수확도 좋고요. 이게 이제 일라오이 원샷으로 잡는 카드죠. 제일 필요한 거는 창고. 그러니까 창고만 있으면 돼. 너 말고. 창고? 여러분 이거 의견을 주세요. 건너뛰기 할까요? 아니면 1번을 고를까요? 1번은 얘입니다. 이거 보초. 둘 중에 하나야. 1번 건너뛰기, 2번 보초 픽. 건너뛸까 그냥? 건너뛰는데 여기서 창고 나오면 대박이긴 해. 아니면 뭐 예언 보는 카드 나와도 되고. 와 대박! 미친, 박수 쳤어요 방금 전에. 버프? 아 야무지다. 지금 잡는 게 맞겠지? 아닌가? 어차피 도전자 바로 활성화된 거 아니니까 기다렸다가 내리면 커트 치면서 잡자.
이게 1코 취급을 하나? 아, 1코 취급이네. 다음 라운드 이거 욕심 나는데? 바카바카 2 낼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상대도 이거 잘 판단했다. 창고 스노우볼 굴리는 것보다는 개손해 보더라도 이렇게 미리 끊는다라는 선택, 이거 존중합니다. 저거 가치 있어요. 이 덱을 이해했다는 것이라서 오히려 내가 졸라 고민되거든 지금. 이거를 내리고 싶은데 이거 혹시 하나 더 있을까봐. 아, 이거 내가 쫄보 마인드긴 한데
아무도 꼬리 못 당기게 지켜줄게.
좀 돌아갈게요. 대격변. 아, 이거 좋지 않은데?
그냥 자게 놔둬. 안녕, 바위곰 친구들.
희생하면서 2코 나오고요. 이게 창고로 희생을 하는 것도 이 바카이 조건에 해당이 되니까 지금 얘를 잡을 수 있는 거지. 뭐 자르반이 나온다 하면 자르반 먹어도 되고요. 자르반이네 이거.
고민할게요. 먹어도, 끌고 가면서 먹어도 되고요. 그냥 둬도 될 것 같고.
이 저주받은 삶은 이제 고행일 뿐이다.
깨면은 이거 나서스 나오니까.
자격이 있었건만.
그래도 많이 컸어. 아, 이거 상대도 고민 되겠다. 나서스가 88이어서.
바다가 부르나니 우리가 답하리라.
그냥
영광이었습니다.
이 또한 끝날 것이다.
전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권리 있어요, 저한테. 여기서 내가 역으로 맞을, 아, 위험한 거 없다. 이거 낼게.
국왕 폐하를 위해.
이거 내가 이득인데?
바다는 깊고도 깊다.
Yeah, come on. 에이다 하나 더 넣었죠, 우리 메인 덱에. Good.
심판이 기다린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물러서라.
앞에 나서스가 렙업을 하는 바람에 자르반의 타점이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
내가 바로 대류다.
내려오니까 에이다랑 교환 안 돼요.
물속에 잠겨볼래? 모래톱을 조심해.
뿅! 레벨업!
운명의 굴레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
널 이끄소서.
나가카브로스. 분명 위협적인 카드인데 <laughs> 공격이 호구네. 야, 이거 나가카브로스보다 나서스가 훨씬 더 세다.
말은 지도자를 낳고 행동은 역사를 만들지.
자르반 생으로 GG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가버렸!
승리할 때마다 우린 더 현명해진다.
야, 이거 괜찮은데요? 확실히 그 창고 하나만 스노우볼 돌면 <laughs> 솔직히 제가 막 유닛을 많이 내리진 않았거든요. 알아서 그냥 오토가 된다. 야, 이거 자동 사냥 덱이네 이거.